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큰 은혜의 체험입니다. 큰 은혜의 체험. 오늘 말씀은 제자들이 산에서 예수님의 영광의 모습을 보게 된 사건을 기록한 것이죠. 오늘 사건은 바로 앞에 누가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약속의 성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칠 절이 어떤 내용입니까? 우리 바로 앞에 있는 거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칠 절 시작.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도 있다. 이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변화산에서 실제 그것을 경험하게 하신 사건이라고 말입니다. 잠시 본 것이지만 세 제자들이 그 용모가 변화된 예수님이나 여전히 살아있는 모세나 또 엘리야를 본 것은 하나님 나라 천국의 모습을 미리 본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세 제자인 베드로, 요한, 야고보에게는 큰 은혜를 체험한 사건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 하다 보면 오늘 세 제자들처럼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비한 하나님의 은혜, 천국의 어떤 특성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확신도 강해지고 또 어려움 속에서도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되고 또 헌신하는 것도 저절로 됩니다. 여러분, 이 기독교 신앙에는 신비로움이 있습니다. 신비주의에 빠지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신비주의와 신비로움이 있다는 건 다릅니다. 신비주의는 이상한 광적으로 뭐 빠지는 그런 이단에 가는 것이지만, 기독교는 이성적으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신비로운 일이 있습니다. 나는 평생을 예수를 믿는 신앙생활을 했는데 나는 예, 머릿속으로 내가 헤아릴 수 있는 정도만 했다. 그것은 별로 신앙생활 잘하는 것 아닙니다. 그런, 그러지 않습니다. 절대. 왠지 아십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 자연의 세계를 다스리지만 또 뛰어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기독교에는 반드시 인간의 이 머리로는 다 헤아릴 수 없는 신비로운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예, 이, 이 말씀 들을 때 이게 두 부류로 갈라지는 것 같아요. 어, 그런 일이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말씀하시지? 그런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이 바로 그런 일이고, 영원한 존재인 그분이 시간을 뚫고 이 땅에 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것이 그런 일입니다. 그리고 실제 예수님과 그 제자들의 삶 속에서도 그런 일들이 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앞서간 우리 믿음의 선진들도 여러분 믿음 훌륭하신 분들 가운데 그들이 다 밝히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큰 은혜를 체험한 사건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부모, 어머니에 대해서 늘 존경하는 마음이 있는데 어머님이 다 말씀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런데 그 신앙생활 하면서 경험했던 그런 것들을 한 번씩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신 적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담임 목사는 어쩔까? 저도 있습니다. 저도 그걸 그 뭐 일일이 개인적인 것을 다 말씀할 수는 없지만 기가 막히게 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하는 사건들을 이렇게 경험하고 왔어요. 그래서 아직도 이렇게 예수를 믿고 있는 것이고, 예수님 믿는 것은 정말 우리 삶에 여러 증거들이 있다는 것을 확신 가운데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데, 예수를 믿는데 머릿속으로만, 교리적으로만, 책에서만 보는 것만 알면 그 예수님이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성경 책을 성령의 그런 감동으로 기록하게 하시는 그런 분이시지만, 또한 우리의 실제의 삶 속에서 성령으로 오셔서 얼마든지 역사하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은 우리 하늘과 우리 안과 우리 주변에서 동시적으로 일하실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지금도 이 역사와 이 세상을 주관해 가시고 또한 그를 믿는 신자들의 삶 속에 그들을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함께 하셔서 하시기 위해서 성령으로 오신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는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예수님이 떠나간 부활 승천하신 후에는 성령으로 그의 성도들의 삶 속에 오셔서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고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 인생에 특별히 너무나 곤고하고 그 시련과 시련의 바람이 거셀 때 네가 알아서 해라. 네가 살아남아야지 된다. 아무튼 천국에 오면 내가 잘해줄 텐데 이 세상에서는 네가 살아남아라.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시련의 바람이 거세고 우리의 눈에 눈물이 쏟아지고 도저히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한계의 상황에 놓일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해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비로운 체험을 하는 것이 나타나요.
그런 체험을 한 사람은 신앙의 확신이 강해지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헌신할 때도 자원함을 하는 거예요. 그 예수를 그 체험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헌신할 때도 누가 시켜서 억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의 생명을 다 드려도 아깝지 않을 만큼 예수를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기독교입니다. 그것이 이천 년의 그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이 기독교가 면면이 역사를 뚫고 여기까지 살아왔던 힘의 동력이 거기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제자들도 그걸 체험했던 거예요. 앞으로 이제 예수님의 그 많은 고난을 받은 것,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 그 많은 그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운 상황이 일어나기 전에 이제 앞으로 그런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이, 이 복음서의 뒤로 가면 갈수록. 근데 그것을 감당해낼 수 있으려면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의 실체도 그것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 본 경험이 체험이 있는 사람은 그 시련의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건이 일어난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그리스도로서 많은 고난과 죽음을, 십자가 죽음을 당할 것이라는 것, 그렇지만 다시 부활하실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그리고 또 너희가 나의 제자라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는 제자들을 말씀하셨죠. 바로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이 예수님의 영광의 이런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 말씀 후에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기도하실 때 주님의 용모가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용모라는 말은 뭘 말씀할까요? 얼굴 용자입니다. 우리 얼굴과 그 모습이 변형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성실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을 때는 뭐죠? 우리와 같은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입으셨어요. 그런데 오늘 이 산에서 예수님의 그 용모가 변화된 것은 하늘로 승천하셨을 때 예수님이 가지신 그 영광의 그 실체를, 실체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자신을 드러내셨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큰 은혜를 받는 자리는 대개 기도하는 시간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유배되었을 때 주일날 기도하다가 하나님 나라를 보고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습니다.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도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보좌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사가랴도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요한을 낳을 것이라는 천사의 지시를 받게 되었습니다. 오순절 제자들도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것도 기도하는 가운데 받았습니다. 고넬료도 기도하는 시간에 베드로를 모셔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분부를 받았고, 베드로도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다메섹에 살던 아나니아도 기도하는 가운데 너는 사울을 찾아가서 그를 위해 기도해달라, 기도해주라는 주님의 음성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자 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시간을 사모해야 합니다. 늘 주님 앞에 나가 기도하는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마음이 된다는 거 아세요? 우리가 일상의 삶도 살고 직장생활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자녀도 키우고 다 하는데 늘 마음은 기도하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그 마음뿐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새벽 예배 때도 또 나와서 기도하고 나 혼자 집에 있을 때도 조용히 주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밤에도 아침에도 기회가 나면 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를 믿는 신앙, 신앙에 있어서 꼭 수업 시간에 공부하듯이 아, 이만큼 하고 이만큼 안 쉬어야 되겠다, 이만큼 하고 이만큼 하고 그런 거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성령으로 우리 삶에 와 계시고 역사하시는데 함께 하시는데 항상 우리의 삶 자체가 기도고, 또 주님이 우리 마음에 살아계시고 감동 주시면 항상 어디 있든지 사람과 대화하는 중에도 자식을 키우는 중에도 어떤 문제를 만날 때에도 늘 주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의 마음인 거예요. 그러다가도 더 목마름이 깊어지면 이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길을 가다가도 잠깐 산책하다가도 앉았다가 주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기도하는 중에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났다고 하고 있습니다. 또 모세와 엘리야가 보이면서 예수님과 대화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대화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 예수님 당시에서 몇 년 전의 사람인지 아세요? 천 년 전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칠백 년 전의 사람인데 예수님이 영광 가운데 변화되어 있고 또 모세와 엘리야가 또 그곳에 와서 함께 대화한다는 것입니다. 그 대화의 주제는 장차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 별세하실 것을 말씀하는 것이었어요. 아마 모세는, 여러분, 왜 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의 상황을 앞에 두고 모세가 나타나고 엘리야가 왔을까요? 모세는 구약의 율법을 대신, 예, 대표하는 사람이고 또 엘리야는 구약의 선지자를 대표하는 큰 선지자입니다. 아마 모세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 십자가의 대속을 이루어야 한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왜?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또 엘리야도 선지자의 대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이루셔야 한다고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선지자가 예언한 메시아 구원의 약속이 이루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마 이렇게 대화를 해가면서 아마 그 흐름을 잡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함께 기도하다가 졸았던 것 같습니다. 깜빡 졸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문득 깨어나 영광스럽게 변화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빛 가운데 있는 것이 너무 좋아서 주님께 자신이 초막 셋을 지어 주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있고 싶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영광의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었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나의 아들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그 상황은 바뀌어서 오직 예수님만 보였다고 오늘 말씀 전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제자들은 놀라운 영적 체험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영적 체험 한 후에는 오직 예수님만 보였다라는 이 말씀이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우리 또한 이런저런 영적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오직 예수님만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을 더욱 잘 믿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산에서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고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대화하는 이 사건은 장차 우리 성도가 경험하게 될 하나님 나라의 성격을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그 의미는 여러 가지예요. 오늘 본문을 깊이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 있어요. 몇 가지만 간추려 보면 이런, 이런 것들입니다. 첫째, 장차 성도가 들어갈 천국에서는 우리의 몸이 예수님의 몸처럼 영광의 몸으로 변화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 변화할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 부활의 첫 열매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보면 우리도 그날에는 영광의 몸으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와 엘리야도 그 옛날 입었던 초라한 모습으로 나왔을까요? 아닙니다. 아마 영광의 몸으로 변화된 모습으로 예수님과 함께 대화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먼저 신앙을 갖고 죽은 사람들도 앞으로 변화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오늘 이, 이 예수님의 이 변화산상의 사건을 통해 우리가 천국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두 번째, 하나님 나라와 천국에서는 앞서간 분들이 다 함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다 거기에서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 이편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걸 다 볼 수 없어요. 하지만 신앙을 지키고 살다 앞서가신 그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있잖아요. 그들이 다 함께 있는 그곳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도 누가 누구인지를 금방 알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는 천년 전에 이 모세를 본 적이 없었건만, 또 그 오랜 그 전에 엘리야를 본 적이 없었건만, 그 영광의 주님과 함께 있었던 그들을 볼 때 바로 모세와 엘리야인 줄을 알아봤던 것이에요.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물어봤습니까? 그런 거 아닙니다. 바로 여기 주님, 내가 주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 초막 셋을 짓고 싶은데 괜찮겠습니까? 그건 아니에요. 천국에 가면 우리는 곧바로 아, 저분은 요셉, 저분은 다윗, 저분은 요나단, 저분은 베드로 아마 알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면 현재 우리의 감각기관이 변화된다고 나는 생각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이 영의 부활만 생각하고 영, 영은 죽지 않고 계속 있는 것입니다. 영은 영원히 있는 것인데 우리의 몸이 부활의 몸을 입는 거예요. 그럴 때 그 몸이 현재의 감각기관을 뛰어넘는 그런 감각기관을 갖게 될 텐데, 아마 이게 딱 보는 순간, 아, 저분이 누구다. <laughs> 저분이 우리, 우리 선조 중에 누가 참 신앙이 고마워 귀하신 누구였구나 알아보고 고맙다고 손잡고, 예, 당신의 그 헌신과 귀한 신앙으로 인해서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어. 아마 이렇게 말하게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예, 마지막으로 생각할 점은 천국에 있는 사람, 천국에 있는 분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구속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지금 그거 아니에요? 모세가 엘리야와 함께 내려와서 예수님과 함께 그 이야기를 지금 나눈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별세를 통해서 우리 인류를 구원하실 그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두 분이 내려와 우리 예수님과 대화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지금의 경우에는 천국에서 우리 예수님뿐만 아니라 앞서간 성도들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에 경주하는 것을 지켜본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구름같이 둘렀던 허사한, 허다한 증인들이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를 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을까요? 그럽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laughs> 십이 장 일 절에 그, 말, 그 말이 안 나옵니까? 구름같이 둘렀던 허다한 증인들이 이 성도들의 이 경주하는 것을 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잘하라고 박수를 친다는 거예요. 잘해야 되겠죠? 우리 믿음의 경주 잘하시면 좋겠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금방 갑니다. 금방 가는 그 믿음의 경주인데, 우리 신앙생활 하는 것, 예수를 한번 믿기로 마음을 정했으면 끝까지 까지 예수를 따라가고 정말 후회함이 없는, 그 성경 말씀이 늘 나오죠. 너희가 주 안에서 하는 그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다. 더욱더 주를 사랑하고 주님께서 맡기신 그 천국 복음의 사명을 힘있게 감당하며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시련의 바람이 불어오면 힘없이 쓰러지고 넘어질 수 있음을 알기에 오늘 제자들 앞에서 장차 들어갈 천국에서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런 영광스러운 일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 이 천국의 소망을 품고 믿음의 경주를 포기하지 말고 더욱더 예수를 사랑하고 예수를 의지하여 믿음의 승리자가 되라 우리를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과 우리 앞서간 신앙의 선진들이 끝까지 그 믿음의 경주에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험악한 세상을 믿음으로 잘 극복해내며 예수님 앞에 아름다운 경주자로 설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